볶아주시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라세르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식재료인 버섯을 사용해서 버섯 페스토 뒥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견과류는 저는 지금 잣이랑 캐슈넛을 사용할 건데요. 잣만 사용하셔도 되고 캐슈넛만 사용하셔도 되고 호두나 아몬드, 냉장고 사정에 맞게 자유롭게 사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캐슈넛 한 줌과 잣 1큰술을 볶아보도록 할게요.
견과류는 빨리 탈 수 있기 때문에 중약불에서 구워줍니다.
볶은 견과류는 별도의 그릇에 옮겨서 한 김 식히도록 할게요.
고소한 내 진동하는 구운 견과류 완성!
다음 재료를 볶을 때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닫고 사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올리브유 약간 두르고요. 올리브유 살짝 두르고 양파 65g, 반투명하게 변하면은 굵직굵직하게 다진 마늘 1큰술을 넣어주세요. 네, 마늘 1큰술 넣겠습니다. 중약불에서 타지 않게 볶아주세요.
뒥셀은 마늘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게 맛있답니다.
마늘과 양파에서 이렇게 향신 기름향이 맛있게 올라오면은 이때 버섯을 넣어줍니다. 네, 마타리 버섯 건표고를 불려서 사용을 했어요. 불린 건표고. 네. 총 버섯의 양은 260g입니다. 버섯 넣고 볶아줄게요.
버섯의 종류와 양은 그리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버섯을 좋아하시면 더 다양하게 넉넉히 넣어주셔도 됩니다.
버섯도 냉장고 사정에 맞게 양송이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가닥 버섯, 그리고 팽이버섯, 새송이버섯 다양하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소금 3분의 1큰술 넣어주세요.
볶아주세요. 기름이 조금 부족해 보이면은 중간에 한 번 더 기름을 둘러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두르겠습니다. 살짝 둘러주시고
기름이 조금 부족해 보여서 중간에 올리브유를 더 넣었습니다.
중강불에서 볶아주세요.
와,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는데요.
어느 정도 버섯의 숨이 붙고 완성이 돼가면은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 바질 2분의 1큰술 넣겠습니다. 타임을 넣으셔도 되고 월계수잎을 넣으셔도 됩니다. 한 번 더 휘리릭 볶아주시고요. 볶아주시고 어느 정도 다 익었으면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려주세요. 후추는 열을 가하지 않고 이렇게 마지막에 뿌려주는 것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또 후추의 향을 더 살릴 수 있어요. 후추는 취향껏 뿌려주시면 됩니다. 네, 후추까지 넣었고요. 남은 잔열에서 섞어주시고 네, 버섯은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볶은 버섯은 저는 바트에 옮겨서 한 김 식혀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버섯은 한 김 식혀서 사용합니다.
버섯은 완전히 식혀서 준비를 했고요. 이제 갈아 보겠습니다. 한 김 식힌 버섯을 넣고요. 컨테이너에 담고 볶은 견과류를 넣겠습니다. 볶은 견과류 넣어주시고요. 그린 올리브 염분을 제거를 하고 준비를 했고 블랙 올리브를 사용하셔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린 올리브 8개를 넣겠습니다. 다음 오메가3가 풍부한 들기름을 넣을 건데요. 들기름 대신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셔도 되고 올리브유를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오메가3가 풍부한 들기름 1큰술을 넣겠습니다. 들기름 1큰술.
제가 사용한 들기름은 지금 공구 중인 국산 저온 압착 들기름입니다.
비건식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여기에 유제품 종류를 넣지 않았는데요. 크리미하고 풍부한 부드러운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볶으실 때 버터에 볶으셔도 맛있고요. 소금을 생략하시고 여기다가 파마산 치즈가루나 고형 치즈를 갈아서 넣으셔도 됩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이제 갈아보겠습니다.
뒥셀은 취향에 따라 거칠게 갈아도 되고 곱게 갈아도 됩니다. 중간에 기름이 부족해 보이면
기름을 조금만 더 첨가하도록 할게요. 1큰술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들기름 1큰술을 더 넣었습니다. 저는 부드러운 식감을 좋아해서 아주 곱게 블렌딩 했습니다.
뒥셀 완성입니다.
이렇게 곱게 <laughs> 갈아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바로 용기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들기름 향이 정말 좋습니다.
뒥셀은 깨끗한 유리용기에 담아서 보관하면 가장 좋습니다.
맛있는 버섯 페스토 뒥셀이 완성이 되었고요. 냉장 보관 시 10일까지 가능하시고요. 보관성을 좀 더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들기름을 조금 넉넉하기 위해 뿌려서 냉장 보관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뒥셀은 빵이나 크래커에 발라 드셔도 되고 바질 페스토처럼 파스타 아니면 주먹밥 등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저는 빵에 한번 발라서 <laughs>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바로 빵에 발라 먹었지만 마요네즈나 치즈를 곁들이면 더 고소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와, 정말 고급스러운 맛이 일품입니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한 가지 더 맛있는 딥소스 알려드릴게요. 마요네즈에 대충 다진 청양고추 듬뿍 넣어주시고요. 참기름을 넣습니다. 참기름의 양은 마요네즈 대비 3분의 1 정도가 적당하고요. 저는 지금 공구 중인 저온 압착 참기름을 사용했어요. 계량이 딱히 중요하지 않은 소스이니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더 많이 넣어도 됩니다. 골고루 섞어주면 끝! 마성의 참기름 마요네즈 완성입니다. 이건 미식가로 유명한 제 지인분께서 알려주셨는데요. 특히 마른 멸치나 먹태 찍어 먹으면 최고고요. 짭조름한 크래커나 감자칩과도 찰떡. 그리고 오늘 만든 뒥셀 발라 먹을 때 같이 빵에 발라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답니다. 여러분 꼭 만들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내일 2월 5일 월요일까지 공구 중인 양평상회 참기름 들기름 세트 소개해 볼게요. 양평상회 참기름은 국내에 몇 없는 국산 저온 압착기름으로 벤조피렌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이에요. 매달 벤조피렌 검사를 시행하고 있고 상수도 보호구역인 양평산 참깨와 들깨를 사용하고 지난 11월에 수확한 해참깨로 착유해서 맛은 더없이 고소합니다. 무엇보다 주문 당일 착유하고 착유 생산 넘버를 기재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더 믿을 수가 있어요. 실속 있는 설 선물은 물론 건강식을 선호하는 가정에서 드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구매 링크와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바로 내일까지만 공구가 구매 가능하십니다.
네, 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서 맘마 먹어. 아이고 더러워. 어머 치워줄게. 아이고.